반갑습니다. 오늘 원불교를 만나서 강연을 맡게 된 청년 3단 박치영입니다. 얼마 전 많은 분들 앞에서 일기 발표도 해보고 또 이렇게 큰 강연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강연을 섭외해 주신 강혜지 교우님께 감사드리고 부족하지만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소개를 하자면 제 법명은 속명과 같은 박치영입니다. 올해 33살이고 고향은 창원입니다. 현재 유창이라는 제조회사 재무팀에서 근무하고 있고 교당에서는 청년 3단의 단원이자 문화부 수석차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제 원불교를 만나게 된 계기와 활동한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과 크게 다를 것 없는 평범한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님 두 분만 가끔 절에 다니시는 것 말고는 저는 30년 넘게 특별한 종교를 가져본 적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생각지 못한 계기가 찾아왔는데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차병섭 예비 교무님의 친구입니다. 제가 처음 원불교를 알게 된 것은 원기 104년 9월 7일 초대 법회를 통해서입니다. 사실 그날 전 안암동에서 만나 고연전 마지막 날 행사를 구경시켜준다 하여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안암동에 도착하여 만나고 교당으로 걸어오는 길에 얘기를 들었는데 자기는 사실 매주 원불교 법회를 참석하기 위해 오송에서 서울로 왔던 것이고 이제 원불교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들었고 오늘은 지인들을 초대하는 행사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설명 듣고 나서도 저는 그냥 단순히 절에 다니는구나. 여기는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네. 불교와 원불교가 다른 종교란 것도 몰랐습니다. 초대 법회가 시작하기 전 대각전에 들어섰는데 처음에 이런 상을 봤을 때도 되게 이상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절은 이제 불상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상이 있어서 좀 이상했고 교회처럼 성가도 부르고 그냥 조금 이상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처음엔. 이제 근데 초대 법회 내용 중에 불교와 원불교의 차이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중 원불교 개교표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물질 문명이 발달하는데 정신 문명도 함께 발달되어야 한다. 그렇게 해야 제대로 된 문명이라는 설명이 굉장히 인상 깊고 호기심 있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초대법회 강연과 공연을 준비해 주신 교우님들과 교당 청년분들, 교무님들 정성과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정성을 들여주신 덕분에 제가 원불교와 인연이 다 여기서 이렇게 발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초대법회 행사가 끝난 후에 단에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서로 감상을 나누고 한 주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얘기해 반성하고 그 점을 잘 치사했다, 피드백을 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단에 참여하면서 느낀 점은 모든 교우분들이 다들 참 열심히 산다는 것이었습니다. 제 인생을 돌이켜보면은 저는 그 반대로 살아왔거든요. 저는 학창시절에 공부는 왜 해야 하는지 몰랐고 하기 싫었고 그냥 부모님이 열심히 하라 하여서 그냥 혼나지 않기 위해 했었는데 많은 분들은 되게 자기 개발 그리고 수많은 경쟁과 자기 개발하지만 저는 그냥 그저 그렇게 그냥 살았습니다. 노력하는 게 싫었고 그에 대해 얻어지는 결과가 작지만 저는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초대법회 참석한 이후 문득 나도 한번 잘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교당에 계속 나가볼까 하는 그게 계기가 되어서 지금 이렇게 인연이 되었습니다.
교당에 온 이후에 인상 깊었던 활동 중 하나가 정기훈련인데요. 교당에서 공지를 하시는 건 이제 훈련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란 말씀으로 꼭 참석하기를 권장하셔서 해야 하나 말아야 하는 생각 없이 그냥 참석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근데 출발하기 전날과 당일 토요일에 이제 하루 종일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게 되게 부담스러웠는데요. 근데 막상 훈련원에서 시간은 굉장히 저에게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일심하기, 일단 멈추기, 평소 부족했던 수양 공부를 배우고 평소 일상에서 혼자 밥을 먹을 때, 설거지를 할 때 항상 핸드폰 영상을 보면서 행동했는데 그날 훈련에서는 점심과 저녁을 먹으면서 일심하기, 유념을 통해 오롯이 밥을 먹는데 집중을 해보고 자연 속에서 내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에 유념하여 걷기를 하면서 그 순간순간 마음을 챙겨 앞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훈련 마지막 시간 108배를 한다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러웠는데 여러 교우님들과 다 같이 함께하니 그것도 해낼 수 있었습니다. 이것 또한 역시 타력이네요. 마지막 훈련 후기 감상담을 발표하는 시간에도 제가 오늘 오길 잘했다는 말을 했었는데 지금 시기가 하루 이상 훈련은 힘들지만 꼭 다음번엔 하루 이상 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원불교를 만나서 달라진 점과 현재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저는 꾸준히 새벽 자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자력이 굉장히 약한 사람입니다. 혼자 스스로 하기는 힘들 것 같아 차명석 예비교무님이 안암교당 간사 시절에 새벽 자선을 할 때 줌을 통해 자선을 같이 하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같이 시작을 하여 현재 지금 김훈진 간사님께서 운영하시는 줌모닝 선모닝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자선을 하면서 잘된 점과 잘 안 되었던 점이 있는데 초대법회 이후 제가 처음 교당에 왔을 때가 수행법회였습니다. 그때는 처음 명상 시간을 가지는데 계속해서 다른 생각에 마음을 뺏기고 몸을 비트면서 앉아있는 순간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현재 아침에 30분 정도의 선을 하는 시간에 익숙해졌지만 그리고 그래도 고요한 시간에 하다 보니 사람들이 얘기하는 소리에 마음을 많이 뺏기는데요. 아직 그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소 저는 미리 계획하고 일을 하는 것보다 즉흥적이고 닥치는 대로 일을 해왔습니다. 근데 자선 시간에 미리 연마를 통해 오늘 회사에서 먼저 해야 할 일, 중요한 일을 미리 생각해서 회사에 출근해서 정신없이 시작하는 일이 없어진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선을 하면서 마음이 안정되고 회사에서의 업무 효율도 좋아진 것 같습니다. 혼자 하면 졸음 때문에 힘들 수 있으니 줌모닝 선모닝이라는 타력을 이용하여 함께 수양해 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교당에 다니기 전까지 저는 회사는 그냥 그저 돈을 벌기 위해 다녔던 것 같습니다. 금요일 저녁이 가장 좋았고 일요일 오후가 되면 스트레스였습니다. 회사에서의 전 그냥 굉장히 개인적인 사람인데 대학생활과 달리 회사 사람들과 친해지려고 하지 않았고 그냥 근무 시간 해야 할 일만 하고 일찍 퇴근하려고 했습니다. 술 먹는 걸 좋아하는 저지만 같은 팀 사람이 아니면 퇴근 후에 저녁 먹자고 하는 약속을 모두 거절했습니다. 물론 지금 여전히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회사 생활 2년쯤 지나 저희 팀에 제 밑으로 신입사원이 들어왔는데 그 직원에게 제 업무 일부를 넘겨 기존 업무 외에 새로운 업무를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전 이제 제 업무하기 바쁘고 귀찮다는 핑계로 인수인계 시간이 짧은 간단한 업무들만 넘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점을 제가 단회 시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저희 단 단장님이신 심현승 교수님께서 일상수행의 요법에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리자라고 매주 봉독하는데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귀찮고 바쁘더라도 업무를 잘 가르쳐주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 이후 제 나름대로 잘 설명해주고 업무를 가르쳐줬는데 가르쳐주길 잘했다고 요즘 굉장히 느끼고 있습니다. 신입사원분이 최근에 퇴사를 해서 그 업무를 제가 다시 하는 중인데 요즘 바쁜 시기와 겹쳐서 굉장히 너무 힘들었습니다. <laughs> 다음에 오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업무를 잘 가르쳐 준비가 되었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새로운 분이 오신다고 하는데 그분은 꼭 저보다 늦게 퇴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교당에 나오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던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러 교우님들의 타력을 얻어 제가 조금씩 바뀔 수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꾸준히 새벽 자선을 통해 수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미리 엄마를 통해 회사에서 저는 업무 능력 향상과 꼼꼼한 일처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들 강연하시면서 서원을 세워 꼭 말씀하시던데 아직까지 전 구체적인 서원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저희 숙제이고 더 공부해 나갈 방향 같아 지금 당장 어떤 서원을 말씀드리면 더 좋겠지만 굉장히 <laughs> 어려운데요. 교당에 오기 전에 저는 공심보다는 사심을 더 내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제는 사심을 조금 내려놓고 공심을 내세워 교당뿐 아니라 제 주위 인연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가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회사에서는 박치영 사원은 참 꼼꼼하고 일처리도 능숙한데 그늘일도 먼저 잘 나서서 하는 사람이야. 시간 내에 약속을 잘 업무를 끝내.
그리고 교당에서는 박치영 교우는 아침 좌선을 통해 수양을 잘하고 평소 미리 연마를 하려고 노력해서 회사에서 업무 향상도 되었고 업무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져 회사에서 되게 인정받는데 되게 멋진 사람이구나. 나도 그렇게 해봐야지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교당에 와서 여러 교우님들에게 받았던 영향을 이제 반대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마음 공부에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연을 하겠다고 한 건 6개월 전인데 지금 원고 작성은 2주 전에 정말 급하게 썼습니다. 되게 많이 부족하고 오늘까지도 느꼈는데요. 주말이 되기 전에 금요일 회사 일도 바쁘고 강연 원고도 써야 한다는 생각에 순간 <laughs> 원망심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준비할 시간도 충분했고 7월 중순이 바쁜 시간이란 걸 미리 알고 있었는데 제가 미리 연마를 하지 못한 탓인데 제가 원망심을 가졌습니다. 평소 미리 연마를 통해 달라진 점을 말씀드렸는데 아직 마음 공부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바쁘면 상시일기 체크를 잘 못한 경우가 많았는데 앞으로는 바쁘더라도 빠지지 않고 상시일기 체크를 통해 미리 연마하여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고 재미없는 강연 들어주신 아난 교우님들 감사합니다. 이만 강연 마치겠습니다.